상가를 꾸준히 운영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처음 이렇게 상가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족도가 중요합니다. 처음 상가 투자를 하는 사람들, 특히 이제 그분이 이제 퇴직금으로 투자를 하시려고 하셨는데 퇴직금으로 하는 이런 투자. 안녕하세요, 대부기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제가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를 하게 되었습니다. 혹시나 기다리셨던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정말로 죄송합니다. 이제 벌써 5월인데 제가 올 초 진행했던 프로젝트와 저희 사무실 이전 등이 막 겹치면서 유튜브 찍기가 조금 버거웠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사무실 이전 직전에 예정돼 있던 인터뷰 건이 아쉽게 무산되면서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앞으로는 더욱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번 영상은 국내 최대 리테일 업체 상업시설 분야에서 종사하시는 분과 인터뷰를 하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했는데 아마 이 영상을 그분이 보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다음에는 꼭 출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상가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누구나 이제 알아두면 좋은 정보를 담아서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특히 지금 현재 임대업을 하고 있거나 하실 예정이신 분들이 들으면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하시면 후회하시는 일은 없을 겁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이야기 드리자면 코로나 이후에 상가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실상으로는 앞으로 이제 변화될 상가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2020년도 초에 1월인가요? 그때 수익형 부동산 전망이라는 그 블로그에 포스팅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앞으로 상가 시장은 이제 금리를 포함해서 그동안 영향을 끼쳤던 요소만이 아니라 그 외의 요소로도 변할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 당시 그 이유를 레토르트 제품과 HMR 같은 제품들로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레토르트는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비비고라는 대표 브랜드로 떠올릴 수 있는 간편식입니다. 원래는 군용 전투식량으로 개발이 되었었고요. 현재 우주식량으로도 쓰고 있죠. 일반인 분들이 떠올리실 때는 마켓컬리, 쿠팡 이런 데서 소비되는 최근에 가정식, 샐러드, 건강식까지 시장을 차근차근 점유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개인이 아닌 업체로 조금 넓혀서 보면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이제 국밥 프랜차이즈들 있죠. 그리고 일반 프랜차이즈 음식점들, 배달 전문점들, 국물부터 소스, 요리, 레토르트 제품을 통해서 조리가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PC방 같은 데는 요즘에는 PC방 사용 시간이 아니라 음식 매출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 음식들이 레토르트 제품이라고 봐도 전부 무방합니다. 여기에 이제 레토르트뿐 아니라 반조리 상태의 요리인 이제 HMR까지 시장의 점유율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외식을 해야지만 먹을 수 있는 요리들이 HMR 제품으로 등장을 했고요. 이제 배달을도 못 믿는 이제 개인들이나 쉽게 요리를 만들고 싶어하는 그런 이들을 통해서 급성장을 하고 있는 시장이죠. 이 시장의 규모가 올해는 4조 원을 넘을 거라고 하고요. 내년에는 5조 원을 훌쩍 넘는 시장을 만들어낼 거라고 합니다. 엄청나게 급성장을 하고 있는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주식도 하고 계신 분이라면 한동안 이 시장은 상승세가 이어질 시장이기 때문에 눈여겨보셔도 좋습니다. 이전에 제가 블로그를 통해서 예측했던 그 이후에 코로나라는 게 등장을 했었죠. 이제 강력한 팬데믹 현상으로 인해서 앞으로 이런 현상들은 더욱더 가속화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러한 변화는 이제 상가 시장에서도 예전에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소비 패턴이 변한 이후에 가장 큰 변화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나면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는 대로 사람들이 다시 이제 쏟아져 나오는 시기가 올 겁니다. 당연히 다시 상가 점포들도 활기를 띠겠지만 분명한 건 코로나 이전과 이후는 다른 패턴을 띠게 될 겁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이제 기업들을 살펴보면 근무 형태가 많이 변화하고 있죠. 기업들이 재택이라는 선택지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그렇게 안 좋은 선택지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이제 서울을 비롯한 도시들의 이제 오피스 시장은 살아남기 위해서 변화를 시작한 상태입니다. 여기에 최저임금 상승 등의 기존 점포 운영의 어려움은 이제 앞으로도 계속 이어 나아갈 거고요. 여기까지만 들으면 간편식에 제가 재택, 최저임금 상승 등 상가 점포에 대해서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는 이야기들만 계속 드리고 있는데 더 이상 상가를 사면 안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여기에 정점을 찍는 게 최근 지금 이야기 드리고 있는 전 세계에 불어닥친 코로나.
특히 이게 점포들에게는 굉장히 큰 타격을 주었던 사건입니다. 아직도 진행 중이긴 하죠. 이 코로나로 인해서 상가에 대한 불안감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미국이나 유럽에서 2008년 리먼 사태 이후에 꾸준히 상승하던 상업용 부동산의 가격이 코로나 이후로 10포인트 정도 지금 빠진 상태입니다. 한국도 마찬가지고요. 테헤란로나 경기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소폭이지만 공실이 계속 늘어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을 보면요, 최근에 경매가 아직까지 많은 건 아닌데 주요 상권의 급매는 늘어나고 있고요. 이거는 공실률이 좀 더 높아진다는 얘기고요. 경매까지 이어지지 않은 건 아직 파산이나 디폴트 상태에 이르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나올 수 없는 위치에, 그런 위치의 상가들이 매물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상가 매물이 전국적으로 굉장히 예전에 비해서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곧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이야기 드리겠지만 지금 시기를 주식으로 따지면 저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점포를 운영하시는 분들의 많은 수가 폐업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보증금 남은 걸로 장사를 이어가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이제 줄어들고 상가 이용객이 늘어나면 반전의 시기가 올 겁니다. 폐업이 아닌 창업을 생각하는 이들의 수가 늘어나면 그게 바로 반전의 순간이고요. 이 반전은 코로나 종식 선언과 맞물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상가를 이제 전문으로 하는 업계 관계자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올해를 가장 큰 매수 시기로 보고 있으신 분이 많아요. 이미 움직이시는 분들도 많죠. 이거는 제가 차후에 다시 영상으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변화, 막연히 흘러가는 대로 그대로 두실 생각이신가요? 그게 아니시라면 변화에 맞춰서 어떻게 상가를 사고 운영해야 될지 또 고민해 보셔야겠죠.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가 점포의 위기는 제가 기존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전에도 꾸준히 제기되어 왔던 이야기들이고요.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변화되던 그 10여 년 전에도요, 그런 이야기들은 꾸준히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변화를 했고 결국에는 남습니다. 이건 사람이 사회적 동물이고 상가 점포는 반드시 일정 수는 필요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죠. 이제 코로나가 머지않아 종식이라는 단어를 이제 언급하기 시작을 하면 그가 억눌려 왔던 이제 활동들을 사람들이 시작하게 될 거고요. 한동안은 굉장히 큰 호황을 누리게 될 겁니다. 하지만 이제 그 호황이 상가 투자에 무조건적으로 도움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 이유는 이제 상가 점포의 형태가 기존과는 다르게 변화를 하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릴까요? 최근에 만났던 분들을 보면 여전히 편의점 위치의 상가 투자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편의점은 창업 비용이 적고요. 꾸준히 매출을 내주기 때문에 편의점으로 장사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상가 투자하시는 분들도 오랫동안 선호하는 상가 점포였습니다. 실제로 편의점을 이제 여러 점포를 운영하면서 부를 쌓으신 분들도 예전에는 꽤 많이 봤었죠. 하지만 지금은 제가 가장 말리는 상가 투자 중에 하나입니다. 보이는 표는 대략의 편의점 손익 구조입니다. 일 매출 180만 원 정도 나오는 편의점이고요. 월 매출로 보면 5,400만 원 정도 나옵니다. 이 중 마진율을 26%라고 가정을 하면 1,404만 원 정도의 수익이 생기고요. 이 중 이제 편의점 본사 로열티 몫으로 해서 437만 원 정도가 나가게 되죠. 카드 수수료, 영업비, 잡비용을 한 100만 원 정도로 가정을 하면 가맹점주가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은 900만 원이 조금 못 미칩니다. 편의점 운영 안 해보신 분들이 보면은 이거 괜찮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잘 들여다보면 아직 임대료와 인건비를 빼지 않은 수익입니다. 점주가 일하지 않고 아르바이트로만 매장을 돌리기 위해서는 2021년 기준으로 대략 600만 원 정도의 인건비가 들어갑니다. 여기서 임대료가 300만 원이 넘는 매장이라고 하면 바로 적자가 되는 겁니다. 제가 아는 이제 편의점 운영하는 지인은 직접 일주일에 5일에서 6일 정도 일하면서도 인건비가 400만 원, 500만 원 정도 발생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인건비도 그렇지만 사람입니다. 사실 매장을 운영할 때 제가 옆에서 보면 가장 큰 어려움이 의외로 임대료가 아니라요, 인건비입니다. 편의점을 예로 들었지만 편의점뿐만 아니라 다른 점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건비라는 부분, 사람이 최소로 일하는 환경의 점포들이 앞으로 주류를 이루게 될 겁니다. 무인 매장뿐만이 아니라 제가 있는 도시에서 최근에 추어탕집이 하나 오픈을 했는데 거기에서 서빙을 로봇이 하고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굉장히 신기하게 봤는데 이런 부분들을 점차 이제 사람이 아닌 로봇이나 무인으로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이 현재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미 편의점도 이제 무인이 생기고 있습니다. 야간에는 무인으로 대체하는 곳들이 점차 늘어나가고 있는 추세죠. 이런 추세에 편승한 점포가 이제는 조금 많아진 독서실 프랜차이즈들 같은 거 있죠. 그런 게 바로 이런 추세에 편승한 점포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람의 손이 최대한 적게 드는 점포가 점차 대세로 이어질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가들은 높은 매출도 중요하겠지만 이런 높은 매출보다 사실 오래 꾸준한 매출이 나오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앞으로는 상가 투자자로서 점포를 투자하기 위해서 시장을 보는 시야가 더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 상가 점포를 투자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상가 투자하면은 대부분이 1층을 많이 선호를 합니다. 당연히 1층이 접근성도 뛰어나고요. 그리고 충동적으로 소비를 일으킬 수 있는 최적의 위치이기 때문에 1층을 많이 선호를 합니다. 하지만 1층의 이제 상가 가격은 갈수록 높아져 가고 있어요. 이게 지가 상승의 영향도 있지만 상가라는 게 줄어들고 거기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매출이 잘 나오고 몰리는 자리들은 더 귀해집니다. 더 귀해질 테니까 앞으로는 더 그럴 거고요. 1층은 사실상 정상적인 이제 임대소득을 받을 수 있는 위치가 많지는 않을 겁니다. 위험률에 비해서 수익률이 너무 적어요. 가성비가 좋은 이제 구도심 상권 같은 경우에는 안정성이나 기회를 보고 뛰어드는 분들이 여전히 많겠지만, 제가 있는 이런 신도시 상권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라는 것을 사실상 찾아보기가 힘든 곳이죠. 이런 곳의 신규 상가들은 임대소득을 정상적으로 얻어갈 수 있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영원히 정상적인 임대소득을 가져가지 못하는 위치가 비일비재합니다. 이게 워낙 높은 가격에 매입을 했기 때문에 그렇죠. 상가는 정말 저도 매번 놀라지만 정말 모르고 덤벼 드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지나가다 보면 온 사방이 다 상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가 정말로 진짜 어줍지 않은 지식으로 사시고 파는 분들이 너무 많죠. 이건 정말 위험천만한 일들이 주변에서 쉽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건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한테도 몇 분한테 이야기를 드렸어요. 만약 이런 자리들이 임대소득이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사업소득으로 전환을 하셔야 됩니다. 임대소득으로 제대로 된 수익을 얻기 힘들거나 공실이 지속된다고 하면 사업소득으로 전환을 하면 의외로 괜찮은 자리들이 많습니다. 특히 1층은 그렇죠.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있는 고덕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최정상을 찍은 토지 가격 위에 상가 건물들이 들어섰고요. 여기에 지금 이제 각종 삼성이나 이런 호재들의 기대가까지 잔뜩 품은 곳입니다. 당연히 상가 가격이 저렴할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이제 고덕신도시 그 중에서도 상권 같은 경우에는 차후에 급성장을 하게 될 곳이고, 들고 있다 보면은 당연히 언젠가 가격을 찾을 수 있는 상가가 꽤 많이 이제 분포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도저히 이제 지금 가격에 비례한 임대가로는 정상적인 임차인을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얼마 전에 저를 찾아오신 분 중에서요, 상가 건물 이제 코너 두 칸을 사고 싶다고 상담을 오신 분이 계셨어요. 위치는 굉장히 좋았어요. 다른 도시에서 그런 위치에서 굉장히 큰 자산으로 성장한 걸 직접 목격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미래를 생각을 해보면 당연히 사두면 괜찮은 위치이긴 합니다. 하지만 저는 말렸습니다. 그 가격에 비례한 임대가가 지금 현재로서 너무나 현실성이 없었고요. 지금은 상권 이용객조차 거의 없는 초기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최소 5년은 정상적인 임대료 이런 거커녕 이자 나가는 거 그거 걱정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차후에 이게 상황이 좋아진다고 하더라도요, 그건 미래고 상가는 가성비고요. 상가를 꾸준히 운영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제가 기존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특히 초창기 처음 이렇게 상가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족도가 중요합니다. 그 만족도라는 기준을 두고 보면 그 상가는 최악의 상가에 가깝습니다. 만약 그 분이 상가를 여러 번 해보셨던 분이라고 하면 저는 아마 그분한테 임대소득이 아닌 그 자리에서 사업소득으로 이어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을 겁니다. 그 위치는 24시간 매출이 가능한 자리였기 때문에 초기에만 자리를 잘 잡는다고 하면 임대소득보다는 훨씬 나은 사업소득이 날 수 있는 위치였고요. 더군다나 제가 그 자리를 보고 권해드리려고 했던 게 오토 시스템이기 때문에 임대소득처럼 수익만 이제 잘 받으면 되는 거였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분한테 권해드리지 않았던 이유는 처음 상가 투자를 하는 사람들, 특히 이제 그분이 이제 퇴직금으로 투자를 하시려고 하셨는데 퇴직금으로 하는 이런 투자, 첫 상가 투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위험성 있는 투자는 권하지 않습니다. 그건 정말 한순간 투자가 마지막 투자로 연결이 될 수도 있어요. 그분은 결국 이제 투자를 못했고요. 지금은 연락이 최근에 안 와서 잘 모르겠습니다. 다른 곳에 가셔서 투자하셨을 수도 있고요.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간혹 이제 저를 보고 분양하는 사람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한 10년 전, 8년 전까지는 분양 일을 해본 적이 있죠. 거기서 최고 직책도 했었고 대행사도 직접 운영을 해보긴 했었습니다. 그건 옛날 일이고요. 지금은 아닙니다. 결론은 저랑은 안 맞아요. 저는 듣기 좋은 말만 들려주지도 않고요. 저한테 매달리는 사람들한테 책임감을 더 느끼지 제가 매달리는 일은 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제가 조금 전 이야기 드렸던 사업소득으로 전환하면 괜찮은 위치가 생각보다 꽤 됩니다. 상가시장 전체적으로 이 변화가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구상권에도 이런 기회가 생각보다 많이 있을 거고, 신규 상권은 사실 말할 필요도 없죠. 앞으로 상가, 특히 1층의 임대소득도 그렇지만 임대인이 직접 사업소득을 올릴 수 있는 곳이 좋습니다. 1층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임대소득만으로 보시는 게 아니라요, 여기를 갖고 있으면 도움이 되겠다 싶으시면 사업소득도 생각을 해보시고요. 사업소득이 잘 날 수 있는 곳들이 의외로 임대소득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길이기도 합니다. 사실 현재 그리고 앞으로 변화될 시장에서 임대소득이 정상적으로 나오는 곳을 찾고 싶으시면 1층보다는 그 위에 2층 이상의 상층부가 낫습니다. 아무래도 가격 면에서 훨씬 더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고요. 대신 상층부의 상가 투자에 대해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제 상권에 편입이 되어 있거나 주동선 라인이거나 아니면 장사가 잘 될 수 있는 위치가 상층부는 한정적이에요. 없을 수도 있어요. 상권에 따라서. 이걸 보는 방법을 이야기 드리면, 팁을 드린다고 하면, 그 매장이 이제 몇 년간의 꾸준한 수입이 계속 일어나는 매장이든가 아니면 권리금, 최소한 시설 권리금이라도 형성되어 있다면 거기는 1층보다 나을 가능성이 훨씬 더 있습니다. 임대소득 면으로 본다고 하면. 권리금이라는 건 대부분이 아시겠지만 권리금을 제대로 계속 유지를 하고 받기 위해서 이제 법적으로 인정을 받죠. 근데 그 인정을 계속 보장을 받기 위해선 한 가지 필수적으로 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월세를 연체 없이 계속 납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연체가 저게 누적이 되면 권리금이라는 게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권리금이 살아있는 상층부 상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상층부기 때문에 1층보다 저렴할 거고요. 그리고 임대소득 같은 경우에도 상층부기 때문에 1층에 비해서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상층부지만 1층보다 임대소득이 훨씬 더 되는 그런 상가 투자가 될 수도 있겠죠. 당연히 이런 건 시장이 이제 형성이 돼 있는 곳에서 찾아야 됩니다. 신도시 상권은 굉장히 어려워요. 요즘 보면은 상가 투자하고 나서 내가 받을 임대료가 얼마인지도 모르고 그냥 덜썩 상가 투자하시는 분들도 가끔 전화 오시거나 하시던데, 진짜 그건 <laughs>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다. 진짜 상층부에 한 칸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 최소 이제 업종들이 진입할 수 있는 예상되는 업종, 그 업종에 맞춰서 상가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건 지금 영상 주제는 아니기 때문에 이건 상가 투자 기본에 해당되는 내용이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시 상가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면, 앞으로 상가 시장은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제 내가 옷을 사러 가거나 밥을 먹으러 가거나 뭐 필라테스를 배운다거나 헬스를 한다거나 더 이상 주변에 이제 오프라인에서 상가들을 쭉 둘러보다가 저기 괜찮네 라고 찾아가는 게 아니라 목적을 가지고 미리 알아보고 움직이시는 분들이 점차 늘어나기 때문에 굳이 이제 1층 매장에 대한 메리트가 아주 조금씩은 점차 사라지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굳이 유동인구를 받을 수 있는 매장이 아니라고 하면 목적을 가지고 이제 찾아오는 매장 같은 경우에는 1층을 운영할 필요가 점차 점차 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최근 지어지고 있는 상가 건물을 보면요. 특히 신도시일 경우가 이런 경우가 많고요. 중대형 매장이나 브랜드들이 1층이 아닌 상층부로 운영이 되는 곳들이 많아요. 1층 보면은 단칸 운영들이 많고요. 이렇게 변화하는 상가를 생각하면서 당연히 창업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상가 투자도 이런 흐름에 따라서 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코로나 이후에 변화될 상가 시장에 따른 상가 투자 팁, 상가를 보는 방법을 좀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으로 찾아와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이제 바쁜 일들이 많이 지나갔기 때문에 앞으로는 조금 더 자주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대북이었습니다.